얘가 달천이거든요. 물이 달다고 해서 달천 같은데 저 앞에서 뭔가 올갱이 잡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쪽 수심은 깊지 않고 그냥 넓습니다. 뭔가 답답한 마음을 달래러 이런 데 오면 좋죠. 아, 너무 좋네. 미세먼지는 좀 있지만 그래도 뻥 뚫린 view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캠핑할 데가 있죠. 저 건너편도 있는데 이렇게 쭉 오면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산책로처럼 이렇게 쭉 산책할 수도 있고요. 괜찮죠? 화장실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런 데는 관리가 잘 돼야 돼요, 진짜. 원래 여기 유명한 데라서 유명한 이유를 알겠습니다. 이번 한 주 너무 빡세갖고 좀 낮잠 좀 자고 그 다음에 캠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너무 바쁘게 달려왔는데 오자마자 그냥 골아 떨어졌습니다. 아까 낮에는 한 16도, 17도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좀 따뜻하게 있었고, 이제 온도가 떨어지고 있네요. 그래서 영하권까지는 안 가겠지만 그래도 약간 쌀쌀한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가리고 앞은 열고, 일단은 양쪽에 등을 달고, 자, 일단 두 개만 딱 해도 분위기가 좋아요. 이렇게 등을 달았습니다. 이쪽에도 양옆에 가로등을 딱 준비를 했죠. 그러면 일단은 시야는 확보됐고, 이제 여기 엔트리 테이블을 가지고 이 앞에 딱 펼쳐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신경 쓰이면은 내리고, 신경 안 쓰이면 이렇게 올리면 멋진 view를 감상하면서, 그쵸? 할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자, 요렇게. 노을 지니까 멋있네요.
저기 다리 안쪽에 차가 들어가는 데가 있나 보네요. 왠지 사륜만 진입 가능할 것 같긴 한데, 그쵸, 저런 노지로 가면 좀 더 한적하니 좋겠죠. 근데 저같이 이제 뭐 긴 승합차나 아니면 이륜은 꿈도 못 꿉니다. 저도 한참 옛날에 노지 다닐 때는 막 여기저기 누비고 타이어도 터트리고 막 그랬는데, 이제 좀 안정적인 캠핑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로망의 차죠. 픽업트럭 딱 타고 딱 노지 사이를 딱 누비면서, 그쵸? 나만의 스팟에서 딱 캠핑하는 그 느낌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장 소스까지 이렇게 야무지게 뜸들이기. 아, 뜨거. 아, 뜨거. 뜸들이기 가고요. 이제 육개장을 끓여야죠. 이렇게 놓고 볼까? 팔팔팔팔 끓이면 됩니다. 우와, 기가 막히죠? 오호, 됐어요. 됐고, 이제 마지막 피날레 직화곱창 가야죠. 이렇게 딱 놓고 식용유랑 들기름이랑 같이 섞어주면 좋습니다. 들기름 조금만 해주면 좋습니다. 근데 파향이 올라옵니다.
팽이버섯 좀 깔고. 그래도 그럴싸하지 않아요? 이 맛이지.
카라반. 저거는 이제 카라반이라고 해서
그 차 뒤에 끌고 가는 거.
중학생이 이걸 만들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